안녕하세요. 천상신궁입니다. 오늘은 2025년 을사년 3월달 운세 말씀을 드리는데 개띠 말씀드릴게요. 개띠분들 3월달에는 좀 날개를 다는 시기예요. 금전의 운이 열릴 수가 있고 안 되던 것들이 순조롭게 갈 수가 있고 내가 상처받았던 것들이 조금 치유가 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노력을 하신다 그러면은 좋은 운대로 갈 수가 있습니다. 32살 갑술생, 금전의 운이 열리는 시기예요. 금전의 운이 열리면 직장의 운이 열리는 그런 시기가 될 수가 있고요. 또 변화가 따라오는 시기입니다. 그러니까는 앉은 자리 변동도 가능하고요. 내가 사모관대 혼인문도 열리는 시기이기 때문에 결혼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합격, 취득 문서가 따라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문서는 잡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형살에 갇히는 게 있기 때문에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부딪힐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만 조심을 하신다 그러면은 3월달 잘 넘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문서를 잡고자 하시는 분들 문서운은 들어와 있습니다. 뭐 집, 사업, 영업, 그 다음에 뭐 전월세, 차 다 해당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서를 잡고 가시는 거는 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위에 약간 사기를 맞는 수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사람을 좀 챙겨 보셔라. 가까운 데 있는 사람한테 사기를 당하는 수가 있고요. 또 배신을 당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인간바람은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32살 갑술생 분들은 금전 내가 잘못 투자했다가 손해를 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투기성 있는 거, 사행성 있는 거 이런 것들 피해 주신다 그러면은 괜찮고요. 안 좋은 일로 인해서 부딪히면은 시비 다툼이 될 수가 있고요. 괜히 내 몸에 상해를 입거나 사고 관재로 연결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부부간에는 자손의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노력을 하신다 그러면은 자손의 운도 따라오니까 32살 갑술생분들 열심히 노력하시면 3월달 좋은 운대로 갈 수가 있습니다. 44살 임술생, 노력은 하는데 노력만큼 따라오지가 않고 또 생각이 너무 많고 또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근데 3월달에는 운이 열리는 시기입니다. 사람이라는 게 돈을 쫓아가면은 돈이 생기질 않습니다. 돈이 나를 따라와 줘야 내가 언제 돈을 버는지 모르게 돈이 쌓여가는 거예요. 근데 임술생 분들이 금전이 들어오면은 나가기가 바빴다 그동안은. 근데 이제 3월달부터는 이제 금전이 본인을 따라오는 그런 시기가 들어와 있습니다. 직장운에 보면은 직장운에서는 상승세를 타고 가는 운이 들어와 있고요. 또 직장이 없던 분들, 또 직장에 공백이 있었던 분들 직장의 운이 열릴 수가 있고요. 사업이나 영업 장사하시는 분들 꽉 막혔던 것들이 순조롭게 또 매끄럽게 갈 수가 있는 상황이 됩니다.
운이 열릴 때는 금전도 순조롭고 또 대인관계도 매끄럽게 갈 수가 있는 상황이 되니까 노력하신다 그러면 3월달 좋은 운대로 갈 수가 있고요. 싱글이신 분들 이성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본인이 창업을 준비를 하신다 그러면은 진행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진행을 하실 때는 그게 나하고 맞는지 안 맞는지는 따져보시고 진행을 하셔야 본인이 손해보는 일이 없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또 사고수 들어와 있고 또 이렇게 조상가물에 있는 분들은 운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 풀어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조심을 하신다 그러면은 3월달 잘 넘길 수가 있고요. 환자가 있는 분들 상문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돌아가시는 분이 있으면 상문을 잘 풀어놓고 가시면 3월달에 대박을 칠 수 있는 운이 따라오니까 열심히 노력하시면 됩니다. 쉬운 녀석 경술생 같은 경우에도 이제 운이 열리는 시기예요. 금전의 운이 열리는 시기고 우리가 이제 생일달이 지나면서 이제 성주 운이 들어오는 그런 시기예요. 우리가 7수에만 성주가 들어오는지 않은데 6수에도 운이 들어오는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올해 해운년으로 개띠분들이 뱀하고는 이게 원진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말로다는 합의가 떨어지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사업이나 영업 장사하시는 분들 금전이 열릴 수가 있고 직장의 운이 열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 되던 변동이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달마다 되고 안 되고가 이렇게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3월 달에는 좀 이게 변동수가 들어와 있습니다. 직장 변동, 업장 변동, 사업장 변동 다 해당이 되고 집 변동도 해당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동을 주시는 게 좋고요. 싱글이신 분들 이성이 들어오는 시기고 또 한번 갔다 와서 뭐 재혼을 생각을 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투자하시는 거는 좋지는 않습니다. 사주 자체에 투자를 하면은 다 깨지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또 놀기 좋아하고 또 사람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서 금전을 많이 깨먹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부간에 문제가 생기는 상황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조심을 하고 가신다 그러면 3월달 잘 넘기실 수가 있고요. 사손에 둘러보면은 경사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본인하고 가까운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말을 조심을 해야 되고 행동을 조심을 해야 되고 또 금전거래를 조심을 하셔야 돼요. 괜히 금전거래 했다가 금전 손해보는 일이 있을 수가 있고요. 또 내가 말 행동 잘못했다가 뒤통수 맞는 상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심을 하셔야 되고 병원에서 치료 안 되는 거 또 이렇게 조상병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상담을 통해서 해결을 해 가셔야 본인도 약발도 받고 치료가 가능하니까 참고하시고 가신다 그러면은 3월달 잘 넘기실 수가 있습니다.
68세 무술생, 이제 50, 60이 되면 건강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은 누구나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사고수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문서, 변동, 문서, 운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업장, 영업장, 내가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변동을 주시는 거 괜찮습니다. 뭐 변동이 안 돼서 힘들었던 분들 3월달에는 변동이 가능할 수가 있고요. 직장을 옮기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투기성 있는 거, 뭐 투자를 하는 거는 좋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 부딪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돼요. 동성 간에도 이성 간에도 또 부부 간에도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잘못하면은 또 사고 또 관재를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술 먹고 실수를 하거나 아니면은 또 금전에 얽혀서 부딪히면 관재로 연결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사고 관재수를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집안에 이렇게 환자가 있거나 또 이렇게 우환이 있는 곳, 또 상가집은 갔다 오시면 좋지가 않습니다. 제가 항상 상가집 얘기를 하는 게 상가집에 갔다도 좋은 분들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가집 갈 적에는 미리 비방을 하고, 그리고 상가집에 갔다 와서 몸이 안 좋거나 꿈자리가 안 좋거나 일이 안 풀리시는 분들은 상문을 잘 풀어 놓으셔야 좋지. 내가 사고수 관재수가 있을 때 상문이 같이 끼어버리면 몸을 치고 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68세 무술생 같은 경우에도 이성은 들어옵니다. 근데 인간바람이 일어나기 때문에 사람 만나는 데 있어가지고 신중하게 만나보셔야지 사람이 나한테 도움을 주는지 아니면 나한테 해가 되는지는 정확히 보시고 만나보신다 그러면은 3월달 68세 무술생 분들 잘 넘기실 수가 있으니까 3월달 나쁜 거 잘 피해서 좋은 것만 가지고 화이팅 하셔서 재수 보시기 바랍니다.